어, 홍주에 왔어. 저렇게 갈 줄 몰랐다. 오, 이거 좋다. 이게 좋네. 오, 오. 이야, 오야, 내려간다.
오메?
야, 들어가겠는데?
어?
오, 들어갔다. 와, 들어갔다.
우와! 홀인원!
파포 홀인원, 파포 홀인원.
와! 그것도 아이언으로 쳤어, 아이언으로.
와, 이게 들어간다고?
와, 대박. 어?
미쳤다.
뭔 이런 일이 다 있노?
사진 한 장 찍어줄게. 서봐라.
어?
서봐라. 파포 홀인원을 이 사람아. 이거는 사진 한 장 찍어야지.
아, 그래?
야, 파포 홀인원을 해버리네. 와, 하나, 둘. 대박. 와, 씨, 파포 홀인원 해버리네. 영상 하나 나왔다, 영철아.
야, 이런 게 나올 줄이야.
<laughs> 와, 대박.
백스핀으로.
와, 대박이다.